자, 딱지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쿠키런입니다. 자, 초록색과 노란색 있어요.
노란색.
지우 무슨 색?
기름 초록색.
음. 지성이 초록색, 지우는
초록색. 응. 음, 노란색.
노란색. 그러면 노란색부터 줄게요. 노란색은 바로 무엇일까요?
몰라.
명랑한 쿠키 양.
명, 명령한 쿠키란인데?
명랑한 쿠키.
명, 명령한 쿠키 아닌데?
명랑한, 명랑한 쿠키. 초록색은 바로
용감한 쿠키.
마법사전.
마.
쿠키런의 마법사전입니다. 그 다음 요괴워치입니다. 자, 초록색이랑 빨간색 있어요.
빨간색!
둘 다 빨간색?
초록색.
지우가 이제 초록색 바꿀 거예요? 자, 그럼 초록색부터 줄게요. 초록색은 작은 요괴워치. 요괴 고양이에요. 그리고 빨간색은 바로바로 조금 큰 요괴. 지성이는 좀 큰 요괴, 지우는 작은 요괴. 그 다음에 마지막 포켓몬스터입니다. 아, 작은 게 엄마, 작은 게 애기야?
응.
그 다음 마지막은 뭐, 그치, 고양이니까.
똑같은 고양이잖아.
아, 엄마하고 애기고 똑같은 고양이니까.
내가 아니야?
그러네.
집 아니야?
자, 그 다음 마지막은 뭘까요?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청록색이랑 파랑색 있습니다.
청록색.
둘 다 청록색인가요? 그럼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 천천히. 다시 가위바위보. 다 안 돼. 한 번에 내야지. 지우야 늦게 내면 안 돼. 다시 바로 내야 돼. 아빠가 내면.
아, 그냥 지성이 파란색 할래.
위바. 아, 지성이 파란색으로 바꿔줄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청록색부터 보여줄게요. 청록색은 바로 루가리오.
루가.
그리고 파란색은
아, 제가 메가 몇
바로바로 레시라무.
레시라무, 어, 레시라무, 어, 세 개다.
우와.
왜 나도 세 개인데.
오늘 끝.